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꼭 눌러주세요.
조선시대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에 한 과부가 살고 있었지요. 남편을 일찍 여의고 홀로 된 이 부인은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늘 귀신과 친해지고 싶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아이고, 귀신님들과 친구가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 내 소원도 들어주고 곡식도 잘 자라게 해주실 텐데 말이야.
이렇게 혼잣말을 하며 지내던 어느 날 밤이었지요. 부인이 홀로 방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이상한 물건이 나타났지요. 자세히 보니 그것은 다름 아닌 남자의 그것 모양을 한 물건이었지요. 부인은 처음에는 놀랐으나 이내 빙그레 웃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귀신님이 내 마음을 알아주셨나 보네. 이런 걸 주시다니.
부인은 호기심에 그것을 만져보았는데 그러다 문득 큰 소리로 외쳤지요.
그런데 이걸 어디에 쓰지?
그 순간 놀랍게도 건장한 청년이 나타나 부인을 안아 눕혔지요. 그렇게 영문도 모른 채 한바탕 운동이 끝나자 청년은 사라지고 다시 그 물건만 남았지요. 그곳이 얼얼할 정도였는데 그제야 그 물건의 용도를 알고 크게 기뻐했지요. 부인이 그 신비한 물건을 얻은 후 그녀의 일상은 크게 변화했지요. 밤마다 청년으로 변하는 그것 덕에 외로움을 달래던 부인은 점차 대담해져 갔지요. 어느 날 부인은 마을 사람들 몰래 그 물건을 들고 나가 산신령을 모시는 제단에 갔지요. 거기서 그녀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산신령님, 이 물건의 주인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 순간 놀랍게도 산신령이 나타나 말했습니다. 산신령은 부인을 보고 웃으며 말했지요.
내가 그토록 귀신과 친해지고 싶어 했으니 내가 너의 소원을 들어준 것이다. 하지만 주의해라. 이 물건은 복이 될 수도 화가 될 수도 있느니라.
부인은 깜짝 놀라 물었지요.
산신령님, 어찌하면 이 물건이 복이 될 수 있나이까?
산신령은 미소 지으며 대답했지요.
그것은 네 마음에 달려있다. 욕심을 부리지 말고 진정한 사랑을 찾아라.
그 말을 끝으로 산신령은 사라졌고 부인은 깊은 생각에 잠겼지요. 그 후로 부인은 외로울 때마다 그 물건을 꺼내 사용했는데 덕분에 부인의 얼굴빛이 좋아지고 건강해 보이자 이웃들은 무슨 좋은 약을 먹었냐며 물어보기도 했지요. 하루는 과부가 친척집 잔치에 며칠 다녀와 해서 같은 처지의 과부 친구에게 집을 봐달라고 부탁했지요.
내 집에 있는 물건들 함부로 만지지 말고 특히 실엉 위에 있는 상자는 절대 열지 말아주게.
과부 친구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속으로는 호기심이 가득했지요. 부인이 떠난 후 과부 친구는 집안을 둘러보다가 실엉 위에 있는 상자가 눈에 띄었지요.
그녀는 참을 수 없는 호기심에 상자를 내려 열어보았는데 그 안에는 남자의 그것 모양을 한 신비한 물건이 들어있었지요. 과부 친구는 깜짝 놀라며 중얼거렸지요.
이게 대체 뭐지? 어디에 쓰는 물건일까?
그 순간 건장한 청년이 나타나더니 과부 친구를 안아 눕혔고 과부 친구는 오랜만에 산꼭대기까지 올라갔지요. 처음에는 놀랐지만 이내 그녀도 그 물건의 매력에 빠져들었지요. 며칠 동안 과부 친구는 그 물건을 가지고 놀았고 심지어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도 않았지요. 그녀는 그 물건의 신비함에 매료되어 부인이 돌아올 때까지 하루에 몇 번씩 계속 사용했지요. 며칠이 지나 부인이 집으로 돌아오자 과부 친구는 그동안의 일을 이야기하며 깔깔대고 웃었지요.
자네가 이런 신기한 물건을 가지고 있었을 줄이야. 나도 한동안 이 물건 덕에 외로움을 달랠 수 있었네.
부인은 친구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화가 났지만 이내 웃으며 대답했지요.
그래, 자네도 그 물건의 매력을 알게 되었군. 하지만 이 물건은 내 것이니 돌려주게.
그러나 과부 친구는 그 물건을 놓고 싶지 않았습니다.
안 되네. 나도 이 물건이 필요해. 우리 둘이 나눠서 사용하면 되지 않겠나?
이렇게 두 과부는 그 물건을 두고 다투기 시작했지요. 서로 더 많이 차지하려고 승강이를 벌였고 결국 감정이 격해진 부인은 친구를 관가에 고소하기에 이르렀지요. 관가에 도착한 두 과부는 관장 앞에 섰습니다. 관장은 두 여인을 보고 물었지요.
너희 둘은 무엇을 가지고 다투었느냐? 소상히 일러라.
두 여인은 그 물건을 관장에게 바쳤는데 관장은 그것을 받아 살펴보더니 크게 웃으며 말했지요.
도대체 이것을 어디에 쓴다고 다투었단 말이냐?
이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갑자기 건장한 청년이 나타나 관장을 끌어안고 관복을 풀더니 그 위에 걸터 앉아 한참 동안 운동을 하고는 다시 본래의 그것으로 돌아갔지요. 이에 큰 곤욕을 치른 관장은 부끄럽기도 하고 화도 나는지라 그 물건과 두 여인을 관찰사에게 넘기고 벌을 주도록 건의했지요. 관장의 보고를 접한 관찰사는 어떻게 그런 조화가 있을 수 있겠느냐며 그 물건을 자세히 살펴보았지요. 그야말로 이상하게 생긴 물건이었지요. 관찰사는 잠시 웃다가는 근엄한 목소리로 꾸짖듯이 말했지요.
누가 장난을 한 게로구나. 도대체 이것을 어디에 쓴단 말이냐?
그 순간 역시 건장한 청년이 나타나 관찰사에게 덤벼들더니 앞서 관장에게 했던 것처럼 날뛰고는 다시 본래의 모습으로 되돌아갔지요. 이에 관찰사도 부끄러워하면서 크게 화를 내고는 말했습니다.
이런 물건을 세상에 두었다가는 풍속을 크게 해칠 것이니 없애야 하겠다. 어서 불 속에 넣고 태우도록 하라.
이 명령에 따라 그 물건을 불 속에 넣었으나 타지 않았습니다.
관찰사는 다시 명령했지요.
그렇다면 끓는 물 속에 넣고 삶아 물렁물렁해지게 만들라.
하지만 아전들이 가마솥에 넣고 아무리 오랫동안 끓여 삶아도 그것은 물렁해지지 않았지요. 이에 관찰사는 어쩔 수 없이 말했습니다.
달리 방법이 없구나. 본래 주인에게 돌려주도록 하라.
과부는 그것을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면서 매우 좋아했더라 합니다. 그렇게 과부는 그 신비한 물건을 다시 찾게 되어 기뻤지만 관가에서의 사건 이후로 마을 사람들의 시선이 달라졌지요. 사람들은 부인이 귀신에 들렸다며 경계하고 그녀를 멀리하기 시작했지요. 특히 마을의 아낙네들 반응은 더 시끄러웠지요.
여보게들, 저 과부 이야기 들었나? 귀신과 어울린다더군.
아이고, 무서워라. 어쩐지 요즘 얼굴빛이 좋아 보이더라니.
그러게 말일세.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난다는 소문도 있더구먼. 남편 없이 살다 보니 그리 된 게지. 하지만 그래도 귀신과 어울리다니 너무했어.
맞아. 우리 마을에 재앙이라도 내릴까 걱정이구만.
이렇게 말하며 아낙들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지요. 그들은 물동이를 들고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지만 과부에 대한 소문은 마을 전체로 퍼져나갔습니다. 한편 주막에 모인 남정네들도 비슷한 대화를 나누고 있었지요.
여보게, 그 과부 이야기 들었나? 귀신과 놀아난다더군.
허허, 그러게 말일세. 어쩐지 밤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니.
아이고, 무서워서 어쩌나. 우리 마을에 재앙이 내릴까 걱정이네.
그래서 말일세, 우리가 나서서 그 과부를 마을에서 내쫓아야 하지 않겠나?
이렇게 마을 사람들 사이에서 남녀 가리지 않고 질투 때문인지 뭔지는 모르나 과부에 대한 험담이 퍼져나갔지요. 부인은 외로움과 불안감에 시달리며 그 물건에 더욱 의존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부인은 산신령의 경고를 떠올리며 고민에 빠졌지요.
이 물건이 복이 될 수도 화가 될 수도 있다 하셨지. 내가 욕심을 부리면 안 되는데.
그러나 그녀는 이미 그 물건에 너무 깊이 빠져 있었지요. 그러던 중 마을의 새로운 관리가 부임해 왔습니다. 그는 부인의 소문을 듣고 호기심을 느껴 부인을 불러 물었지요.
부인, 당신이 가지고 있는 그 신비한 물건에 대해 자세히 말해보시오.
부인은 두려움에 떨며 대답했지요.
그것은 그냥 오래된 물건일 뿐입니다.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관리는 부인의 말을 믿지 않았지요. 그는 부인의 집을 수색하겠다고 선언했지요. 부인은 그 말을 듣고 크게 당황했습니다.
안 됩니다. 제발 그 물건을 건드리지 말아주세요.
그러나 관리의 명령은 단호했습니다. 아전들이 부인의 집을 샅샅이 뒤졌고 결국 그 신비한 물건을 찾아냈지요. 관리가 그 물건을 손에 들고 물었지요.
이것이 바로 그 신비한 물건인가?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말해보시오.
부인은 어찌할 바를 몰라 눈물을 흘리며 말했지요.
그것은, 그것은 그냥 장식품일 뿐입니다.
그러나 관리가 그 말을 믿을 리 없었지요. 그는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이 물건의 정체를 밝히지 않으면 너를 감옥에 가두겠다.
그 순간 부인은 어쩔 수 없이 그 물건의 비밀을 털어놓았지요.
이 물건은 귀신의 방망이입니다. 그것을 사용하면 청년이 나타나 제 외로움을 달래주지요.
관리는 그 말을 듣고 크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내가 직접 확인해 보겠다. 이 물건이 정말 그런 능력이 있는지.
그는 그 물건을 들고 외쳤지요.
이것이 어디에 쓰는 물건이냐?
그 순간 건장한 청년이 나타나 관리에게 덤벼들었고 한바탕 일을 치러버렸지요. 관리는 부끄러움과 분노에 휩싸여서 말했습니다.
이 물건은 저주받은 것이다. 너는 이 물건을 가지고 당장 이 마을을 떠나라.
부인은 눈물을 흘리며 그 물건을 가지고 마을을 떠났습니다. 그녀는 산속 깊은 곳으로 들어가 그 물건을 묻어버리기로 결심했지요. 그런데 그 신비한 물건을 묻으려 했지만 막상 땅을 파려니 손이 떨려왔지요. 그녀는 한숨을 쉬며 중얼거렸습니다.
아이고, 이걸 묻고 나면 난 또 어떻게 살아가야 한단 말인가.
그때 갑자기 바람이 불어 그 물건을 덮고 있던 천이 날아가 버렸습니다. 달빛에 반짝이는 그 물건을 보자 부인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지요.
어이구, 저렇게 반짝이는 걸 어떻게 묻나.
부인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자신을 타일렀지요.
안 돼, 이걸 버리기로 했잖아.
하지만 그 순간 멀리서 늑대 울음소리가 들려왔고 부인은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지요.
아이고, 무서워라. 이런 곳에 혼자 있다니.
두려움에 떨던 부인은 문득 그 물건을 바라보았지요. 그리고는 슬그머니 중얼거렸지요.
그래도 이게 있으면 덜 무서울 텐데.
부인은 한동안 고민하다가 결국 그 물건을 집어들었지요. 그리고는 마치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태연하게 말했지요.
에이, 오늘은 달빛이 너무 밝아서 묻기가 힘들구나.
그렇게 말하며 부인은 그 물건을 품에 안고 한적한 곳을 찾았지요. 그렇게 부인은 또다시 그 물건의 유혹에 빠져들고 말았습니다.
그래, 오늘 한 번만이야. 딱 한 번만 더 사용하자.
과부는 이렇게 말하며 그것을 한 손에 번쩍 들고 올리며 말했지요.
이것이 어디에 쓰는 물건인고?
그러자 다시 건장한 청년이 나타났고 이번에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해서인지 산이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한바탕 난리를 쳤는데 그러나 이번에는 청년이 그것의 모양으로 돌아가지 않았지요. 부인이 청년과 함께 있는 동안 산속 깊은 곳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부인은 깜짝 놀라 주위를 둘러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요. 그녀는 불안한 마음으로 청년에게 물었지요.
이 소리는 무엇이오? 무슨 일이 일어나는 것이오?
청년은 심각한 표정으로 대답했습니다.
이곳은 산신령의 영역이오. 당신이 이 물건을 남용한 것을 산신령께서 알고 계시오. 이제 당신은 큰 시험을 겪게 될 것이오.
부인은 두려움에 떨며 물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지요?
청년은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지요.
당신의 진정한 마음을 산신령께 보여드려야 하오. 욕심을 버리고 진정한 사랑을 찾는다면 산신령께서 용서해 주실 것이오.
부인은 청년의 말을 듣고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녀는 산신령의 제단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산신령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물건에 너무 의존하여 욕심을 부렸습니다. 이제부터는 진정한 사랑을 찾고 이 물건을 올바르게 사용하겠습니다.
그 순간 산신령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엄숙한 표정으로 부인을 바라보며 말했지요.
내가 진정으로 뉘우친다면 이 시험을 통과할 수 있을 것이다. 하지만 내가 다시 욕심을 부리면 큰 벌을 받게 될 것이다.
그녀는 그 물건을 다시는 남용하지 않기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청년과의 만남도 절제하며 진정한 사랑을 찾기로 했지요. 그러나 시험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부인이 산속에서 내려와 마을로 돌아가려는 순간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치기 시작했지요. 그녀는 비바람을 피하려고 급히 산속의 동굴로 들어갔습니다. 동굴 안에는 다른 사람들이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들은 모두 산신령의 시험을 받고 있는 사람들이었지요. 부인은 그들과 함께 동굴에서 폭풍우가 지나가기를 기다리며 이야기를 나누었지요. 그중 한 남자가 부인에게 다가와 물었습니다.
당신도 산신령의 시험을 받고 있는 것이오?
부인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지요.
네, 저는 욕심을 버리고 진정한 사랑을 찾으라는 시험을 받고 있습니다.
남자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지요.
나도 같은 시험을 받고 있어. 우리 함께 힘을 합쳐 이 시험을 통과해 봅시다.
그렇게 두 사람은 폭풍우 속에서 길을 찾아 나섰지요. 그런데 비에 젖은 서로의 모습을 보는 순간 부인과 남자는 속에서 꿈틀꿈틀거리는 무언가를 느꼈지요. 이미 이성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오직 눈앞에 있는 서로의 모습에 참았던 그것을 억누를 수 없었고 비 속에서 음양합의를 이루었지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동굴 속 남자의 그것은 귀신 몽둥이보다 더 거대했고 마치 살아있는 생물처럼 꿈틀거리는 것이었지요. 마침내 폭풍우가 그치고 그들은 마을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인에게는 아직 마지막 시험이 남아 있었습니다. 어느 날 과거의 부인과 그 신비한 물건을 두고 다투었던 과부 친구가 찾아왔지요. 그녀는 부인에게 간곡히 부탁했지요.
제발 그 물건을 나에게 줘. 나는 아직도 외롭고 고통스러워.
부인은 고민에 빠졌지요. 그녀는 친구의 고통을 이해했지만 동시에 그 물건의 위험성도 알고 있었지요.
부인은 잠시 생각한 후 대답했습니다.
이보게, 그 물건은 당신에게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없다네. 오히려 더 큰 고통을 안겨줄 뿐이오. 대신 내가 진정한 행복을 찾는 방법을 알려주겠네.
부인은 친구에게 자신이 겪은 시련과 깨달음을 이야기해 주었지요. 한편 부인과 함께 시련을 겪었던 남자는 부인에게 청혼을 했습니다. 그는 진심을 담아 말했지요.
당신과 함께 시련을 겪으며 진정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달았소. 이제 평생을 함께 하고 싶소.
부인은 기쁜 마음으로 청혼을 받아들였지요. 그들은 산신령의 축복 아래 혼례를 올렸고 마을 사람들도 모두 축하해 주었지요. 결혼 후 부인은 그 신비한 물건을 어떻게 해야 할지 남편과 상의 끝에 산신령의 제단에 그 물건을 바치기로 결정했지요.
산신령님, 이제 이 물건을 당신께 돌려드리오니 부디 좋은 곳에 쓰이기를 바랍니다.
그 순간 산신령이 나타났습니다.
너희들이 진정으로 욕심을 버리고 사랑을 찾았구나. 나는 이것을 다시 귀신의 세계로 돌려보내겠다.
산신령은 그 물건을 받아들고 사라졌습니다. 그 후로 부인과 남편은 행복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육체적인 욕망을 넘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진정한 부부의 모습을 보여주었지요. 그렇게 부인과 남편이 나이 들어 세상을 떠날 때가 되었을 때 그들은 마지막으로 산신령께 감사 인사를 드렸지요.
산신령님, 감사합니다. 이제 저희는 평온한 마음으로 이 세상을 떠나갑니다.
그들이 눈을 감자 산신령이 나타나 그들의 영혼을 인도했습니다. 야담티비 채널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